준비해, 놓을게 테이블에. l e 지 o m e cook c 유리 가면 안녕하세요 사 all you come here. 첫 n d y 첫날 첫 a n t to say, Oh, 오늘부터 이제 학교를 안간 날인데, 방과 후 신청하는 게 문자로 온 거예요. 그래서, 방과 후 신청을 할수 있을까? 아이가 지금 학교를 안 다니는데 했는데, 학교 측에서 이제 이런 경우는 처음이었다고 하셔가지고, 좀 상의를 하시고, 음, 이번 분기, 그러니까 3개월 정도는 이제 방과 후 수업은 들을 수 있다고 해서, 사실 방과 후 수업은 지금 제가 해놓은 게 탁구하고 로봇 조립이랑 레고 블록 이렇게 세 가지를 신청을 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학교 정규 수업은 듣지 않지만 방과 후는 한 2시 40분에서부터 시작해서 한 4시 정도 그 사이에 이제 할수 있는 것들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석을 어느 정도 해야만 그 이후부터 이제 학적에서 제외되는 이제 정원의 관리 대상이 된다고 해서 9월부터 시작해서 11월까지는 제 결석 처리가 되고 12월 1일인가 그때부터 이제 학적에서 제외된다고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네, 방 반거 신청했고 다음 주부터는 방과 후는 하게 된것 같아요. 어 9시에 이제 아이들이 보통 학교에서 수업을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아이한테 이제 얘기한 게 8시쯤에 일어나서 9시에는 학교에서 하는 시간표대로 오전까지는, 12시까지는 공부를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서 9시 정도까지 밥 먹고 바로 집 앞에 내려와서 아이하고 같이 저희 집 바로 앞에 작은 공원이 하나 있는데 그 공원에서 아이랑 같이 이제 공부할 거리 좀 챙겨들고 선선하고 시원하더라고요. 12시 딱 되니까 이제 햇빛이 저희가 있는 테이블까지 막내리쬐서 11시 45분까지 이제 공부하고 집으로 들어왔어요. 소감이 어때? 여기 다른 애들 학교 가는 여기 집 앞에 공원에서 공부하는 소감이? 나무 냄새가 너무 심하게 나. 어 나무 냄새가 너무 좋다라고 얘기할 줄 알았는데. <laughs> 자 이제 그럼 우리는 아침 1교시 공부를 해보도록 할 건데. 단우 지금 하는 공부가 뭐죠? 뭘 색칠을 하고 있는데? 뭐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어? 이코 시스템. 이코 시스템 맞았어. 피라미드에 대해서 하고 있지? 음, 생태 피라미드. 이렇게 일교시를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저는 성경책 갖고 왔고, 그다음에 하루 일과표 이제 만들어야 돼서 성경 읽기 그리고 과학 시간 로마서다 이제 엄마는 로마서 시작이야. 로마서 누가 썼는지 알아? 로마. 로마 사람이 쓴거 아니야? 아 바울이 썼는데 나라는 1인칭 표현이 약 80회인데. 역시 나야. 아, 이 바울이 다른 지역에 가서 이제 메시지를 전하는 거야. 로마 사람들한테 이제 사역을 하는 거네. 아, 로마서는 이단에 대한 예방서다. 이단이 뭔줄 알아? 외래 종교. 외래 어, 종교. 종교. 맞았어 외래 종교. 헉, 오늘 지금 수요일이지. 3일치 지금 밀렸어. 빨리 아. 아. 조용히 공부해 봅시다. 지금부터 30분 집중. 시작. 엄마 이제 돋보기 없으면 눈이 안 보인다. The he his in the holy 바울이 폴이야, 폴. 응. 폴이 예루살렘 여기서. 안디옥으로 지나서 쭉 고린도 지나서 저 끝에 로마까지 가는데 정말 긴 여정이었을 것 같아. 당연하지. 얼마 남았데 근데 당시 로마는 로마 시대는 너무너무 이제 문화정치적으로 그냥 로마가 그냥 세계 1위였어요. 이, 세계 1위. 가장 잘 부유했던. 우리나라처럼. 어, 문명이 엄청 응. 꼽혔던. 근데 대신에 사람들이 잘 살다 보면 돈이 많잖아. 응. 그러다 보니까 사치하고 막더 쓰는 거지. 막안 써도 되는 돈을. 우상을 숭배하고 사치하고 죄악이 난무했다. 그래서 바울이 빨리 로마에 가서 가스펠을 확고히 펼 필요를 느꼈다. 왜 그랬을까? 왜냐면 너무 잘 살다 보면 사람들이 겸손한 걸 까먹어 버려. 다 그냥 자기 때문에 다 이렇게 잘 먹고 잘 산다 생각하거든. 근데 그게 나쁜 건 나쁘다기보다는 그게 위험하기 때문이야. 그렇왜냐면 권력의 맛을 본 이상. 어, 그니까 감사할 줄 모르는 것부터 죄가 시작돼. 내가 뭔가 감사하지 않는다 하는 때부터 그때부터 죄가 시작되는 거. 야 예를 들면 너가 엄마가 밥 차려줬는데 안 고마워. 금방 네가 나한테 엄마 물 갖다 줘. 엄마 뭐해 줘, 뭐해 줘. 숟가락 아 뭐야 반찬 뭐야 하면서 불평하고 이게 다 모든 게 어떻게 보면 작은 죄잖아. 그러니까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죄를 짓기가 쉬워. 그러니까 아마도 이 바울은 너무 잘 살니까. 감사할 줄 모를 거 아니야. 그잘 살면서 음. 감사하면 고, 다행인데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 많으니까 그만큼 죄들이 더 많아졌겠지. 범죄도 일어나고 뭐 어떤 사람 들구 때리고 어떤 사람은 누구 뭐 가슴 아프게 하고 막 그렇게 빼앗고 막 하, 했겠지. 음. 그러니까 가스펠이 필요했을 거야 아마도 빨리 여기 지금 예루살렘에서 저 끝에 로마까지 지금 막 가야 된다고 생각했을 거야. 그리고 그때 예수님이 주셨던 메시지들 있잖아 이웃끼리 서로 사랑하고 응? 그렇지? 도둑질도 하지 말고 옷도 하지 말고 착하게 살고 서로 서로 사랑을 하고 예수님은 딱두 글자야 사랑 사랑 끝이야 그게 그 사랑에 대한 모든 방법과 의미를 여러 가지 예를 통해서 메타포를 통해 가지고 계속 이야기 하신 거지 근데 그 예수님의 말씀이 다 재밌잖아 그지? 다 비유를 통해서 하시잖아 그지? 응. 네. 그러니까 이거 한장 하는데 3시간을 드리겠다는 거잖아 너는. 일단 해봐. 3시간 드려. 근데 그걸 한다고 다른 과목 수가 줄어들진 않을 거야. 자유 글쓰기 가지고 왔고 수학 가지고 왔어. 지금 여기에서 하고 그럼 나 보러 그냥 3시간 하라는 거잖아. 아니지 그 시간은 네가 조절해야지. 왜? 3시간 걸릴 걸 줄여봐. 어떻게? 어떻게 줄이면 되겠어 그게 최소지 그게 최소라고? 응. 3시간이 최소야? 이거 응. 하는데 3시간이 최소로 걸릴 거 같아? 응 I don't know 그럼 이걸 하라는 거는 your 그냥 your 이걸 하라는 거는 그냥 3시간이면 하라는 거다 그건 모르지 네가 3시간 걸려서 할 거라는 거잖아 응어 엄마는 시간을 단축해보라고 얘기한 거고 단축할 수가 없다 단축이 왜안 될까? 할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 방법이 있지 에 없어. 어, 내가 하나 나는 있어. 눈 나는 눈에 보여. 어떻게 하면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지. 그냥 엄청 대충하면 돼. 엄청 대충 해봐 그러면. 단우야 엄청 대충하든 시간을 들여 공을 들이든 네 공부고 그걸 엄마 핸들해줄 수 없어. 단지 엄마는 이거 하고도 과목이 지금 두 과목 남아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게 팩트니까. 알겠지? 그 다음에 응. 이세 과목을 네가 어떻게 시간을 조절할지에 관련해서는 네가 생각하는 거야. 응. 엄마한테 뭐 짜증을 부릴 이유도 없고 네가 가만히 생각해. 3시간 걸릴.. 이건 3시간 걸려. 저건 몇 시간 걸릴 거 이건 몇 시간 걸릴 것 같아 하고. 그럼 어떡하지? 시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없나? 방법을 찾아. 응. 여기 이렇게 써 있다. 사람들은 핑계를 댈수 없습니다. <laughs> 왜냐? 하나님은 지으신 만물을 보고 깨닫게 만들었대. 하나, 하나님은 사람이 무, 뭐든지 다 보고 깨달을 수 있, 있는 존재로 만들어줬대. 그렇기 때문에 핑계를 대지 말래. 여기 나와있네. 성경에. 바로 나왔네. 로마서 1장 18절. 뭐가? 이 세상은 창조때부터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속성. 그러니까 곧 그분의 능력과 신성인데 사람은 사람이 그 지으신 만물을 보고 깨닫게 되어져 있다. 그러기 때문에 사람은 핑계를 댈수 없다. 했어. 있는데 핑계 대지 말래. 왜? 하나님은 우리한테 판단할 시... 능력과 우리한테 판단할 수 있는 힘을 주셨어. 그러니까 핑계 될 필요가 없는 거야. 바로 나와 있는 여기. 이건 엄마의 잔소리가 아니라 성경에 나온 말씀이니까 잘 생각해 봐. 그 우리 잔소리 카드는 뭐 하러 있는 거야? 잔소리 카드? 응. 넌 내가 지금 잔소리 한다고 생각했어. 응? 잔소리? 그 잔소리? 아니, 잔소리. 잔소리도 할수 없으면 잔소리 카드는 뭐하러 있냐고. 아니지, 잔소리든 잔소리가 아니든 난 너한테 이야기 해줄 수 있지. 그것도 역시 만물의 하나에 속하는 거야. 내가 그럼 너에게 잔소리는 어떤... 뭔데? 내가 어떤 메시지를 너한테 줄때 그걸 네가 잔소리로 생각하던 그냥 뭐 지나가는 말로 듣던 좋은 충고로 생각을 하던. 인생의 교훈이라고 생각하던 그건 너의 몫이고 그건 네가 판단할 것이고 그건 네가 핑계댈 것이 없다 이 얘기야 나는 내가 할 일을 하는 거고 너는 네가 할 일을 하는 거고 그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잔소리 카드가 있을 수도 있지 네가 느끼기에 네그 잔소리면 그 어쩔 수 없지 오케이? 집백에서나 잔소리 카드 하나 줄게 나한테? 알았어. 여기까지는 이제 다 잔소리라 이거지. 오케이. 잔소리 그만. <laughs> 잔소리 그만할게요. 그거 잔소리 카드 엄마가 다섯 장 모으면은 어떻게 할지 또 생각을 생각 하는 생각 생각이볼까 그거 이따가 잔소리 카드 가져와서 그 카드를 보면서 우리 생각해 보자. 잔소리 카드 다섯 장 받으면 천원 주기. 오케이. 알았어. 벌금. 알았어 벌금 제일 깔끔하잖아 벌금 이 <laughs> 너는 아 너는 어저께 얘기했지 응. 하루 할 일과를 다 마치지 않을 경우 80% 이상 하지 않는 경우 나도 벌금 너도 벌금 저도 <웃음> <웃음> 그러면 아 이런 어떤 날 또이 또이다 어떤 날은 납 잔소리까지 다섯 장이랑 너80% 이하로 한 날은 s 임 m 임 해주자 무순구 그날은 조용히 너랑 나랑 조용히 입 닫고 조용히 지나가는 거야 <laughs> 잠깐만, 그럼 나 매일 80%만 하면 되겠네? 왜? 난 잔소리를 덜할 건데, 그럼? 응? 잔소리를 5번 이상으로 하지 않을 건데? 어, 그러든가. 미만으로 하면 내가 너한테 돈줄 일이 없어. 맞아. 내가 너한테 돈 받을 일만 남았지. 맞아. 그러니까. 아싸, 부자 되겠네. 30분만 하고 아, 하자 치러 이제. 가자. 30분 지금으로부터? 응. 지금 10시 17분. 헉, 벌써 1시간 10분 지났어. 너 1시간 10분 동안 지금 한 페이지도 다 못한 거야. 그걸 맞아. 이제 알고 정답이야. 있어? 맞아. 정답이야. 빨리 합시다. 시작. <laughs> 이 잔소리 카드를 이 맥주 회사 카스. <laughs> 예, 카스 시음하는 곳에서 이 카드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많이 줬어요. 저희 아들한테. 저는 맥주 시음하고 애는 카드를 받아왔는데 엄마의 잔소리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저한테 카드를 한 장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카드를 다섯 장을 받으면 아이한테 천원 주는 걸로. 그래서 지금 그렇게 하고 있고 아이도 역시 자기가 세우은 계획 안에서 공부를 제가 80% 이상 하지 않으면 그럼 넌 나한테 천 원씩 줘라. 그래서 서로 천 원으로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래서. 뭐 재밌는 얘기 많이 나눴습니다. 저희 애는 내년 하반기쯤에는 어 초등 검정고시를 봐야 돼서 초등 검정고시 준비를 하기 위해서 다른 교과는 한번 잠시 이제 아이하고 방학 때그 검정고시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아마 제가 알기로 60점 이상인가만 맞으면 통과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히 모르겠지만 그 시험도 시험지가 있는데 시험지 다 무료로 이제 인터넷에서 볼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봤는데 국어랑 사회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서 수학이랑 과학은 그다지 어려운 것 같지는 않고 그래서 지금은 국어랑 사회만 공부를 하는데, 조금 빠르게 이제 진도를 계속 매일매일 국어 사회를 해서 진도를 끝까지 가볼 생각이에요. 내년 6학년 거까지는 근데 저는 문제집을 풀리지는 않고 그냥 교과서만 계속 이제 합니다. 교과서 위주로 교과서만 계속 읽고. 이제 쓰고 할 건데, 네 그래서 오늘은 국어에서 어, 영화를 보지 않으면 뭐 문제를 풀 수도 없을 정도의 국어 교과서 안에 있는 문제도 풀수 없는 그런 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전 몰랐어요. 그래서 보니까 영화 우리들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너 정말 사과 안할 거야? 다른 친구들 사과하는 거 보고 나한테 느낌이 없어? 아니 어디서 그런 못된 말을 만들어 가지고 수고한단 말이야. 아니 근데. 군대... 저한테만 그러세요. 너 공부 잘한다고 쌤이 그냥 넘어갈 줄 알았어? 그게 4학년짜리 여자아이 두 명의 주인공이어서 오늘 저녁에 이제 그걸 감상을 했습니다. 한밤 10시쯤, 10시 조금 되기 전 그때부터 시작해서 거의 한 11시 반쯤에 끝났어요. 넷플릭스에는 없고 그 티빙을 통해서 봤습니다. 꼭 추천을 드려요. 아, 이거 보면서 이거를 지금 학교에서는 전체 풀로 다 보는지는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이제 영화를 감상을 하면서 저도 이제 옆에서 같이 운동하면서 <laughs> 같이 이제 좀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운동도 하면서 이제 같이 봤는데 쟤네들이 아직도 화해 네, 안 했어? 그럼 어쩌라고 뭐 다시 달라고? 아니 그냥 물어본 거잖아 그러니까 왜 물어보냐고 아니 왜 갑자기 화를 내? 너왜 갑자기 친한 척인데 선이가 지아가 와가지고 서로 잘 놀다가 지아가 갑자기 화를 내가지고 떨어졌다가 얘를 따언애랑 지아 같이 나분이라서 따언애랑 지아 같이 친해졌다가 네, 너무 좋았고 4학년 아이들의 그 감정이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복잡 다단하구나 이런 걸 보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거의 중학생 같은 느낌의 어떤 생활 그런 것들이 나와요 그 심리 아이들의 심리에 대해서 굉장히 꿰뚫고 있다라는 생각했고. 다행히 그 영화에 제가 아는 두 분의 배우님께서 나오셔서 더좀 친근하게 봤던 것 같아요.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4학년 2학기 국어의 국어 과정에 나오는 영화예요. 그 영화를 본 다음에 적어야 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하고 거의 밤 12시에 이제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아이는 자고 있습니다. 왜? 뭘 봐. <laughs> 기억에 나는 장면도 있어. 엄마 시간 줄게. 근데 기억에 남는 대사 는 응. 너무 많은데. 어그 대사. 엄마는 대사는 잘 기억 안 나지만 유니 대사만 기억나. 계속 때리면 언제 놀아. 응. 그 대사 좋았어. 피구 평가를 때 다른 애들 이름은 다 나왔는데. 거기 대사가 있어. 이름만... 대사는 사람이 말한 걸 대사라고 해. 어 알아. Are you crazy? <laughs> 제대로 해. 방금 너 너랑 나랑 나는 얘기. 넌 지금 이렇게 심각한 영어를 보고 지금. 난 예뻐라는 말이 지금 나오냐 여기서? 이렇게 복잡 다단한 정서와 마음을 나눈 이야기를 보고서 아유, 아직 사춘기 아니네 아직 애기는 정신이 없네 애가 그러니까. 역할극은 못하지만 우리 대본을 정확히... 써볼게 대본 쓰는 방법은 너 모르지 무대에서 연극 대본 쓰는 방법을 아, 엄마가 어. 알려줄게 무대를 묘사하는 것도 있고. 무대에는 의자 두 개가 있다 그래서 상상해서 쓰는 거야 내가 그 무대를 상상해서 그다음에 어, 이어 인물 누가 나온다. 그리고 과로치고 괄호, 괄호 안에 예를 들면 그 사람의 감정을 쓰는 거야. 긴장된 목소리로. 그럼 이제 그 뒤에 대사가 나오겠지. 안 돼, 이건 안 돼. 했어. 그러면 그 괄호 안에 긴장된 목소리로. 안 돼. 이건, 이건 안 돼. 돼. 아니면 깔깔거리는 목소리로. 하면서. 안 돼, 이건 안 돼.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 슬픔, 아, 안 돼. 이건 안 돼. 슬픔에 잠긴 목소리로 하면은. 안돼 이건 안돼. 이런 안 식으로 돼. 하는 게그 재밌어 연극 대본 쓰는 거 알려줄게. 그거 쓴 사람이니까 지금 우리는 역할극 하지 않고 둘이서 이인극을 만들면 되겠다. 이인극 쓰자. 오늘 그렇게 아이가 공부만 하다가 끝난 거 같아요. <laughs> 하지만 오늘 물어보니까 그 아침에 공부한 거또 괜찮았다고 얘기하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정말 많이 나눴는데 도서관 투어를 좀 했으면 좋겠다 싶어서 도서관 이동식 수업을 계속 해보자 이렇게 아이하고 얘기를 했어요. 도서관 투어를 다니면서 거기서 오전에는 공부하고 오후에는 책을 좀 읽고 집에 오는 지금 그런 걸 한번 준비를 하고 있어요. 또 좋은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굿나잇 여러분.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첫회 블로그 벌써 많이 보셔서 되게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